Like a bird on a tree, I'm just sitting here. I got time, it's clear to see. From up here, the world seems small. We can sit together. It's so beautiful. You and me, we meant to be in the great outdoors, forever free. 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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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h. Sometimes you need to go and take a step back to see the truth around you. From a distance you can tell. Ah, ah, you and me, we're meant to be in the great outdoors, forever free. You and me, meant to be in the great outdoors, forever free. Ah, ah.
어, 잘 들으셨어요, 소리? 네. 어, 아, 그래요? 어, 매력 있죠, 소리가.
시를 이렇게 준비하셨다면서요.
그, 제가 그 판소리, 이 종고제 소리 듣기 전에는 <clears throat> 우리 국악이라는 걸 거의 안 들었거든요. 어, 그러니까 예전에는 이, 동, 이 종고제 소리가 나온 지가 얼마 안 됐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듣던 국악은, 어, 서편제, 동편제거든요, 거의. 근데 어, 그게 이렇게 귀에 감기질 않더라고요. 이렇게 국악방송이나 뭐 이런 거 이렇게 들어보면. 근데 저 박성환 명창이 어느 날 경서, 결성의 향교에 와서 중고제 소리라고 저거를 부르는데 어, 귀에 착착 감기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게 무슨 일이지, 내가 나이가 먹었나 그랬는데 그게 아니고 이 소리라는 게 이제 지역 정서를 담아서 이렇게 나오는 소리다 보니까 어, 이쪽 충청도, 서울, 경기, 남부 이쪽의 소리가 중고제거든요. 그쪽에서 많이 들었던 거고, 이제 동편제, 서편제라는 거는 이제 남원 쪽 소리하고 보성 쪽의 소리, 이제 전라도 소리거든요. 그러니까 감성이 확실히 달랐나 봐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감기지 않다가 중고제는 처음 들었는데 이렇게 감기더라고요. 그래서 그 뒤로 이제 굉장히 친해지게 됐고, 어, 이렇게 국악을 자주 듣게 됐는데, 예, 그런 면에서 보면 그 지역의 정서라는 것도 또 어떻게 보면 무시를 못하는 것 같아요. 그 소리에 담겨있는 그 지역 정서가. 그래서, 어, 오늘 그 연말이고 또 겨울도 다가오고 이래서, 어, 원래 저기 이 박성환 명창의 노래가 순서가 없었는데, 예, 바꿈지 말라고 이렇게 불렀더니 이정록 시인이 계속 그냥 뽕을 다 빼가지고 이제 본전을 다 빼먹어서 남는 게 없게 생겼네. <laughs> 예, 오늘 하여간 연말에 <clears throat> 아, 좋은 무대, 예, 선사를 해주셨습니다. 어, 이제는 이제 우리가 <clears throat> 이 지역에 이제 그 만해 문해학교 이런 걸 하면서 이제 한용운 선생님에 대해서 어, 집중적으로 이제 계속 어, 조명을 하고 있는데, 어, 결성향교에서 그동안 그 다뤘던 인물 중에서 어, 한용운 선생이 이제 제일 먼저 시작을 했고, 그동안 어, 매년 사업에서 한 번도 빼놓지 않고 해왔고, 어, 올해는 어, 동국대 고영석 교수님 모시고 그 한용운 선사의 이제 삶과 사상에 대해서 이제 집중적으로 일 년 동안, 예, 강의를 쭉 했습니다. 그래서 어, 한용운 선생님에 대한 그 프로그램은 거의 마무리를 이제 했다고 생각을 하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지산 김복한 선생이, 어, 올해 이제 답사 프로그램 일 년 동안 관련 답사 프로그램을 하면서 그래도 뭐 썩 시원하진 않지만 그래도 기본은 했다라는 생각이 들고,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최선달, 이 동네 최선달에 대해서 중고제 판소리는 어, 이 년 전부터 계속해서 이제 해왔으니까 거기에 대해서도, 어, 뭐 할 만큼 했다라는 생각이 들고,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이제 남당 한원진에 대해서 이제 깊이 파고 들어가지는 못했는데 내년에 계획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내년에 남당 한원진에 대해서 강의를 일 년을 하려고 교재로서 책까지 인쇄가 지금 올해 다 끝났거든요, 봄에. 그래서 어, 강의는 못했지만 어쨌든 책은 나와 있으니까 어, 남당 한원진이 사상이나 이런 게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어, 보통 사람이 읽을 수 있는 대중서적으로 남당 한원진의 책을 어, 냈습니다. 그래서 혹시 책 안 가지고 가신 분들은 꼭 이따 챙겨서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쉽게 한번 접근해 볼 수 있는 음, 기회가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어, 오늘은 그 의미 있게 또 이 문학의 밤에 예, 한용운 선생님이 또 빠질 수가 없을 것 같아서 어, 한용운의 시낭송을 준비했습니다. 뒤에 계신 분들은 어, 결성면 귀농 귀촌인 협회 회원들이십니다. 아, 한 분 한 분 제가 잠깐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어, 귀농 귀촌인 협회 에, 김부영 선생님께서 비바람이라는 시를 낭송을 해주실 거고요. 이금자 선생님께서 산골물, 그 다음에 유배선 선생님께서 지는 해, 박수미 선생님께서 나룻배와 행인을 낭송을 해주시겠습니다. 자, 일동 차렷 인사. 네. 그러면 김부영 선생님부터 어, 시낭송 시를 청해서 듣도록 하겠습니다.
비바람. 밤에 온 비바람은 구슬 같은 꽃 수풀을 가엾이도 지쳐놓았다. 꽃이 피는 대로 핀들 봄이 몇 날이나 되랴마는 비바람은 무슨 마음이냐. 아름다운 꽃밭이 아니면 바람 불고 비 올 때가 없더냐. 이상.
산골 물. 한용운. 산골 물아, 어디서 나서 어디로 가는가? 무슨 일로 그리 쉬지 않고 가는가? 가면 다시 오려는가 아니 오려는가? 물은 아무 말도 없이 수없이 얼크러진 등, 댕댕이, 칡 덩쿨 속으로 작은 담은 넘어가고 큰 담은 돌아가면서 쫄쫄 꼴꼴 쏴 소리가 양안 청산에 반향한다. 그러면 산에서 나서 바다로 이르는 성공의 비결이 이렇단 말인가. 물이야 무슨 마음이 있으랴마냐는 세간의 열패자인 나는 이렇게 설법을 듣노라.
시 낭송하기 전에요. 좀 오늘 그 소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더군다나 오늘 또 시, 시인분들이 계신데 시 낭송한다는 게 어? 이거 너무 오버하지 않는가 싶은 생각도 들어요. 이 향교를 와가지고 또 깜짝 놀란 게 사실은 뭐 직업에 열심히 살다 보니까 이런 뭐 도시에서 뭐 여가생활, 문화생활 다 한다 해도 이런 분위기를 전혀 몰랐거든요. 그 와중에 우리 지난번에 뭐 시 낭송을 좀 하라 그랬는데, 그래서 어떻게 하다 보니까 집사람이 이현조 시인의 시를 가르쳐 주더라고요. 근데 그때 깜짝 놀란 게 아우라지라는 게 있어요. 어? 나 아우라지 가봤는데. 근데 이현조 시인의 시를 읽어보니까, 야, 아우라지에서 이런 생각을 했을까? 나는 빨리 물고기 잡아야 돼, 다슬기 주워야 돼, 빨리 끓여서 소주 마셔야 돼. 야, 이게 나는 그 좋은 그 분위기에서 이 생각밖에 못했을까. 그래서 아, 이거 진짜 이 향교에서 이 문화인의 이 프로그램이 너무 좋구나. 적극적으로 참여를 해야 되겠구나. 어, 조금은 똑똑해지는 것 같고, 조금은 현명해지는 것 같고, 오늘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아까 잠깐 말씀드리고 싶었는데, 야, 이 지역에 이런 프로그램, 물론 아까 영상을 보니까 우리 뭐 상도 많이 받으셨대요. 근데 지금 우리 귀농귀촌의 모임이지만은 진짜로 인구 감소 지방 소멸 시대, 우리 마을에 봐도 너무 고령이에요, 이제는. 그런데 이런 향교 같은 이런 다, 이런 데서 더 열심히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지역을 발전시켜 줘야 되겠다 싶은 생각에 오늘 너무 감사함을 느낍니다. 감히 시 낭송하겠습니다. <laughs> 지는 해, 한용운. 지는 해는 성공한 영웅의 말로같이 아름답기도 하고 슬프기도 하다. 창창한 남문빛이 높은 산과 먼 강을 비추어서 현란한 최후를 장식하더니 호름이 엷은 구름이 붉은 소매로 뚜렷한 얼굴을 슬쩍 가리며 결별의 미소를 띄운다. 큰 강의 급한 물결은 망가를 부르고 물산에 비친 그림자는 임종의 역사를 쓴다.
나룻배와 행인. 한용운. 나는 나룻배, 당신은 행인. 당신은 흙발로 나를 짓밟습니다. 나는 당신을 안고 물을 건너갑니다. 나는 당신을 안으며 깊으나 옅으나 급한 여울이나 건너갑니다. 만일 당신이 아니오시면 나는 바람을 쐬고 눈비를 맞으며 밤에서 낮까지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당신은 물만 건너면 나를 돌아보지도 않고 가십니다. 그려. 그러나 당신이 언제든지 오실 줄만은 알아요. 나는 당신을 기다리면서 날마다 날마다 낡아갑니다. 나는 나룻배, 당신은 행인.
Like a bird on a tree, I'm just sitting here. I got time, it's clear to see. From up here, the world seems small. We can sit together. It's so beautiful. You and me, we meant to be in the great outdoors, forever free. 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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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h. Sometimes you need to go and take a step back to see the truth around you. From a distance you can tell. Ah, ah, you and me, We're meant to be in the great outdoors, forever free. You and me, meant to be in the great outdoors, forever free. Ah, ah.